안녕하세요. 레오의 생각들의 리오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오늘은 위험물산업기사 세 번째 영상. 첫 번째 영상에서는 어, 반응식에 대한 영상을 촬영했고요. 두 번째는 취업정보, 쓸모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이번 마지막 영상인데 필기 공부법, 실기 공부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필기, 실기 공부법, 난이도, 합격률, 제가 쓴 교재, 그리고 음, 공부법, 공, 공부 기간에 대해서 저는 어, 약 한 달 만에, 뭐 순 공부 시간은 뭐 삼 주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어, 근데 기간을 다 합치면은 한 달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한 삼 주 정도 공부하면 합격할 수 있기 때문에 어, 그 내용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목차는 실기 필기 공부법, 난이도 합격률, 교재 선택법, 과목, 공부기간, 공부 방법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공부에 앞서서 위험물 산업기사가 무엇에 대해 공부하는 것이냐, 그것은 저번에도 말씀드렸는데 화재, 소방에 관련된 특징만을 한정적으로 다루는 시험이고 어, 독성이나 부식성 거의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위험물이라는 말이 무색하게 어, 그러니까 법상으로도 인화성과 발화성이 있는 물질이라고, 있는 물질이 어, 대통령령으로 정해져 있는 물질이라고 나오거든요. 그래서 음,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위험물은 아니고 화재와 소방에 대해서 주로 다룬다. 이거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충분히 어렵게 낼 수 있지만, 왜냐면은 법에서 굉장히 어렵게 낼 수 있거든요. 내용도 많고. 그런데 특성상, 산업기사라는 특성상 대체로 쉽게 내는 것으로 보였습니다. 그래서 너무 깊은, 어, 물론 제가 봤던 회차에서는 어, 기능장애나 나올 법한 문제도 나오긴 했는데, 그래도 어, 대체로 평이한 난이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뭐 그, 거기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게요. 위험물 산업기사의 난이도는 필기와 실기 모두 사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의 합격률을 왔다, 왔다 가고 있습니다. 어, 사십 퍼센트면은 조금 쉽다, 육십 퍼센트면 좀, 아니 아니 사십 퍼센트면 좀 어렵다, 육십 퍼센트면은 쉽다, 이런 식으로 말씀드리면 될 것 같아요. 근데 필기 합격률을 보면 뭐 사십구 퍼센트, 오십 퍼센트 거의 대부분 오십 퍼센트 정도는 하는 것 같아요. 그래도 우리나라 사람들이 화학을 다 기본 베이스로 깔고 가시는 분들이 많아서 또 그런 분들이 보는 시험이기도 하고, 그래서 생각보다 합격률이 높네요. 실기 합격률은 뭐 사십 퍼센트에서 육십, 육십 퍼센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오 년치만 가져와가지고 그런데, 어, 이 합격률 링크가 있으니까 한번 확인해 시-, 보실 분들은 확인하셔도 될 것 같아요. 합격률이, 음, 합격률 삼십, 필기에서 삼십칠 퍼센트도 있었네요. 제일 적었을 때. 음, 높을 때는 칠십일 퍼센트. 아, 이거 퍼줬네. 실기에서 칠십 퍼센트면은 진짜 쉬운 자격증이라는 건데, 아, 이렇게 어려울 때는 삼십 퍼센트 때도 있었습니다. 근데 이천십일 년도, 십 년도고 최근 오 년을 보면은 거의 오십 퍼센트로 맞춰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이렇게 된다. 어, 저, 제가 본 회차는 사실 좀 어려웠어요. 이십사 년 일 회차를 제가 봤거든요. 이렇게 쉽지 않았고, 어, 실기 합격률 삼십오 점 사 퍼센트였어요. 그죠? 어, 위험물 시험치고는 어려운 난이도였고, 저는 칠십일 점으로 합격했습니다. 근데 저는 한, 저는 팔십 점대 나올 줄 알았어요. 근데 제가 몇 가지 실수를 했더라고요. 음, 뭐, 그래서 근데 저도 양호한 점수니까 뭐 육십 점대 이렇게 걸쳐서 합격한 게 아니니까 저도 나름 열심히 했다고 생각하거든요. 위험물산업기사 교재 선택법은 어, 저는 이렇게 큐패스 위험물산업기사 필기로 보고, 필기는 이걸로 봤고요. 어, 에듀윌이 그냥 무난해요. 전체적으로 에듀윌 실기를 봤는데, 어, 공통점이 있는데요. 문제, 기출문제 있잖아요. 기출문제, 기출문제가 이렇게 있으면 그 아래에 바로, 어, 답과 해설이 있는 그런 구조입니다. 그래서 이게 개념을 몰라서 개념 파트에 가서 다시, 어, 아, 책을 앞으로 다시 넘겨보잖아요. 그러지 마시고, 어, 바로바로 확인해 볼 수 있도록 아래나 옆에 답이 꽤 상세한, 답과 함께 상세한 해설이 있다. 어, 이런 책을 골랐습니다. 저는 그래서 그리고 또 하나 특징이 있다면 앞부분의 핵심 이론, 뭐 이론 한 뭐 오십 쪽에서 육십 쪽으로 구성되어 있고, 이거 상세하게 플러스 한 십 년치 기출, 이런 식으로 복합적으로 되어 있는 책을 사시면 될 것 같아요. 또 이 한 권으로 한 권으로 취득할 수 있는 정도의 수준이니까, 예, 한 권으로 사서 독학해도 되고, 어, 아니면은 강의를 찾아서 또 도움을 받으셔도 되고요. 저도, 어, 반응식에 대해서는 강의를 하나 찍었거든요. 화학, 화학 반응식에 대해서. 그래서 혹시, 혹시 반응식이 이해가 안 되신다면 제 영상 참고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거의 뭐 사십오 분짜리거든요. 사십, 굉장히 긴데, 어, 한 번에 정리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거든요. 그 위험물 산업기사의 과목은 일 과목 일반화학, 그 다음에 이 과목 소-, 화재 예방과 소방법, 소방에 대해서 다루고, 삼 과목이 위험물의 성질과 취급, 이 과목이 소방, 삼 과목이 위험물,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 과목이 화학. 그런데 이 일반 화학은, 어, 고등학생 때에서 대학교에서 배운 정도의 수준에, 어, 보다 낮아요. 그래서 사실상, 어, 대학교에서 뽑아온 몇 가지 배-, 개념 빼고는 고등학교 화학 수준보다 좀 낮은 것 같았거든요. 제가 느끼기에는 고등학교 화-, 화학이 훨씬 어렵죠. 그래서, 어, 자, 그냥 기사 시험이기 때문에, 산업기사 시험이기 때문에, 어, 이 일반 화학이라고 적혀 있어도 일반 화학은 대부분 대학교에서 가르치는, 어, 화학을 말하잖아요. 그런데, 어, 실제 난이도는 고등학교 화학 수준보다 조금 낮은 것 같다. 또, 또 고등학생 때 배웠던 기억이 막 나가지고 뭐 저도 십 년이 넘었는데 어느 정도 기억하고 있더라고요. 제가, 제가 화학 전공도 아니고 그렇지만. 그래서 이 일반 화학에 대해서는, 어, 대부분의 사람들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다들 하시, 잘 하실 것 같아서. 근데 이 소방과 위험물 과목 이, 삼 과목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삼 과목은 처음 공부하는 영역이지만 대부분의 실기가 여기에서 출제되므로 유의 깊게, 왜냐면, 어, 이 필기가 그대로, 필기에서 공부했던 게 그대로 실기에서 나와요. 그래서, 음, 일 과목은 조금 힘을 빼고 공부해도 좋은데 이, 삼 과목은 이, 삼 과목은 좀 유의 깊게 봐야 돼요. 어차피, 어, 실기와 연관이 되기 때문에 유의 깊게 봐야 됩니다. 세 과목 평균이 육십 점 이상이며 세 과목 모두 사십 점 이상이어야 합격인 거 기사시험이니까 알고 계시죠. 그래서 과목은 이렇게 되고, 공부기간은 저는 하루 세네 시간 기준으로 필기 일 주에서 이 주, 실기 일 주에서 이 주가 적당하다고 느껴졌습니다. 근데 제가 일, 이 주는, 어, 편차가 크잖아요.
어, 직장에 다니시는 분도 있고 이해 속도가 뭐 다른 분들도 있고 해서 일 주에서 이 주라고 말씀드립니다. 저도 어, 필기 실기 합쳐가지고 사실상 삼 주 조금 넘게 했던 것 같아요. 어, 이 정도면은 합격할 수 있다. 어, 제 시험이 좀 삼십오 퍼센트로 약간 불시험, 시-, 약간 불시험 있는데, 음, 충분히 합격할 만 했습니다. 어, 위험물 산업기사의 공부법은 저는 기출을 되게 조금 풀었어요. 저는, 어, 필기의 경우에는 기출 이 개년, 실기는, 어, 기출 삼 개년을 봤거든요. 근데 대부분 기사 시험은 사람들이, 어, 기출 뺑뺑이라고 사람들이 생각을 많이 하잖아요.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이, 어, 위험물 산업기사만큼은, 어, 시험이 나오는 범위가 좁아서 기출을 공부하지 않고 개념 정비 위주로 해도 충분히 합격해 볼 만한 것 같아요. 개념 정리. 왜냐면 개념 정리한 것에서 응용해가지고, 어, 문제가 나오기 때문에 굳이 기출 많이 풀지 않아도, 어, 개념 정리로 충분히 가능하다. 어, 저는 그래서 개념 정리를 에이포에서 장 아닙니다. 십, 열 쪽이니까, 어, 다섯 장 정도 되겠죠. 필기는 다섯 장, 실기는 뭐 열여섯 쪽이니까 여덟 장 정도 되겠네요. 그런 분야, 그 정도 분량으로 개, 개념 정리를 하고 세 번에서 네 번 정도 읽었거든요. 시험을 수월하게 칠 수 있었습니다. 어, 공부 순서는, 어, 이거는 실기 순서거든요. 실기 공부 순서는 일에서 육 류 위험물을 암기하는 거를 첫 번째로 하고, 그 다음에 화학 반응식 암기하는 게 두 번째. 이렇게 종별로 어디에 속하는지, 뭐 일 류에 속하는지 이 류에 속하는지 그거를 알아야, 그걸 먼저 암기를 해야 이제 화학 반응식을 암기할 때 그게 눈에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순서로 해야 된다는 거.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관련 소방 법규와, 법규와 위험물의 성질 등으로 암기를 해주시고 기출문제를 도-, 돌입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뭐 이 개념 부분은 탄탄하게 해주시는 거, 이 부분은 어차피 외워야 되는 부분이라서, 음, 위험물 일 류에서 육 류 위험물 암기, 화학 반응식 암기, 그 다음에 소방 겹-, 법규, 위험물의 성질 등을, 어, 한 두 번에서 세 번 정도 보고 본 다음에 기출문제를 돌입하시면, 어, 처음 돌입했는데도 저는 기출을 이, 삼 개년밖에 안 봤잖아요. 근데 처음 돌입해도, 어, 합격 점수가 합격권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음, 굳이 기출을 많이 하지 않으셔도 되고, 근데 뭐, 어, 나는 싫어, 이렇게 복잡한 게 싫어 하시면은 그냥 기출만, 어, 뭐 십 년 하시는 분도 계세요. 이것도 상관, 상관없습니다. 이것도 괜찮은 방법. 저는 근데 이렇게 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어, 그리고 제가 추가적으로 말씀드리는 게, 어, 이버 일에서 육류 위험물을 암기한 다음에 화학 반응식이 여기에서 좀 고전을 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외울 게 또 많고, 어, 어떤 식으로 공부해야 될지 모르시는 분이 있을 것 같아서 제가 또 블로그 글에 어, 정리를 해놨거든요. 이게 굉장히 오래 걸렸습니다. 이 화학 반응식은 뭐 위험물과 물의 반응식, 위험물과 산의 반응식, 위험, 어, 그런 식으로 구분을 해서 외워야 잘 외워지거든요. 근데 대부분의 교재를 보면 어, 위험, 위험물의 특징, 위험물 하나 나열하고 거기에 관련된 어, 반응식을 구분하지 않고 한 세 개, 네 개 외우고 그 다음에 화학물질을 바꾸고 이런 식으로 구성이 돼 있는데 한번 이렇게 해보세요. 반응식의 그러니까 어, 위험물과 물의 반응식, 위험물과 산의 반응식, 반응식 이런 식으로 구분해서 공부하면 어, 저 같은 경우에 훨씬 쉽게 외워졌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어떤 식으로 정리해놨냐면 이런 식으로 위험물과 물의 반응식, 위험물과 산의 반응식, 그리고 이외의 반응식이 있어요. 위험물과 산과 물과의 반응식과 이외의 반응식, 열분해 반응식, 연소 반응식, 뭐 이산탄소와의 반응식, 그 외에 중요한 반응식들 이렇게 총망라를 해놨으니까 이게 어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동영상으로 사십오 분 정도 되는 내용을 제가 어 해설을 해놨기 때문에 그걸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아니면은 자신의, 자신만의 방법으로 하셔도 좋고. 그래서 어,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